그걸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자, 중1 어제 등식, 방정식과 항등식에 대해서 했었는데 4페이지 6번이 안 된다는 사람이 있어서 4페이지 6번도 해야 하고 숙제를 안 올린 사람들이 있던데,
아, 진짜요? 그럼 그거 내 집이다 아닙니까? 그 마당은.
자, 그냥 선생님이 한번 문제를 일단 풀어보겠습니다.
아, 진짜요?
자, 어제 한 것 잠시 복습하면 등식은
아, 진짜요?
좌변과
아, 그러시구나. 그럼 만났을 때 만난 분들만 어떻게 다 같이 어디
우변이 같음을 등호를 사용하여 나타낸 식이지. 항상 옳아야 한다, 꼭 옳아야 한다 이런 말은 없지. 같음을 등호를 사용해서 나타내면 등식이지.
아니, 그래, 그것도 그래. 아니, 잘 몰라요.
자, 그런데 이런 등식에는 두 가지가 있다고 했지.
다 같이 아저씨라고 그러면은 부자 친구들은 다 같이 그 아는 줄 알았어요.
항등식과 방정식.
근데 이따가 어머니 보내고
자, 항등식은 항상 등호가 성립하는 식이지.
제가
그래서 식이 좌변, 우변이 같고, 방정식은 미지수 x의 값에 따라 참이 되기도 하고 거짓이 되기도 하는 등식이지.
보니까
그래서 좌변, 우변 식이 같아질 수가 없다는 거. 여기 항등식과 방정식의 다른 점이지, 다른 점. 같은 점은 미지수, 뭐 x 같은 미지수가 있다는 거지.
어, 네네.
x나 y 어떤 미지수가 있다는 거야. 미지수가 있고 등호가 있다는 거야. 자, 이런 차이점, 공통점과 차이점이 있었지. 자, 문제를 실제 풀어보면, 자, 1번 3페이지 1번 방정식 5x-3 equal 7에 대하여 표의 빈칸을 알맞게 채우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시오.
어, 그거, 아, 맞아, 맞아, 맞아요.
이렇게 돼 있어. 그럼 표에 보면은 x의 값, 그 다음에 좌변의 값, 우변의 값,
아, 그럼, 아, 그 부자 친구들은 다 같이 신랑이 올라오면 신랑이 제일 걱정이 되는 거예요.
참 또는 거짓 이렇게 돼 있지.
내일 복귀하는데.
자, x의 값이 1, 2, 3일 때 식에 대입해 보라는 거지.
아파트 밖에 맨 아파트 나가면 그 못 나가고
x의 값이 1일 때 x에 1을 넣어 봅시다. 좌변에다가 넣어보면, 자, 1을 넣으면 5 곱하기 1은 5지.
그 맨날
5 곱하기 1 빼기 3 얼마야?
어머님한테 어머니
5, 1은 5, 5 빼기 3 2죠? 2. 자, 우변의 값은 7이죠. 좌변과 우변의 값이 다르니까 거짓이라고 하는 겁니다.
응?
자, 2를 넣어봅시다. 5 곱하기 2, x에다가 2를 대입하는 거지. 문자 대신 숫자를 대신 집어넣는 것을 대입한다고 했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3. 자, 곱셈 먼저 5, 2, 10, 10 빼기 3, 7이지. 자, 좌변이 7이고 우변이 7 같지. 그래서 이거는 3인 거지. 자, 3을 넣어봅시다. 5 곱하기 3 마이너스 3 하면 좌변에다가 넣은 거야. x 대신에 3을 넣은 거야. 이건 곱셈이 생략돼 있지. 자, 5, 3, 15. 15 빼기 3은 10이지. 자, 우변은 7이고 같지가 않지. 좌변은 10이고 우변은 7이라서 같지가 않지. 그래서 거짓이지. 자, 그래서 방정식의 해는, 자, 방정식은 미지수가 있고 등호가 있고 하면 방정식이나 항등식이 될 수 있다 했지. 근데 좌변 우변이 식이 같아질 수가 없지. 그러니까 이런 방정식이지. 그럼 방정식의 해는 방정식을 이렇게 참이 되게 하는, 만족시키는 미지수 x의 값이지. 2를 넣었을 때 7 이퀄 7이 되지. 등호가 성립하지. 이게 등식이 성립한다고 하는 거야. 자, 이런 x값을 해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이 방정식의 해는 2다라는 거죠. x는 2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 2번 문제 봅시다. 잠깐 찍히고 있나? 자, 그 다음 2번 문제 봅시다. 이 선생님이 풀어줄 테니까 연습장에나 책에 다시 풀어서 올리세요. 숙제로. 다음 중 방정식인 것은 0표, 틀린 것. 문제 푼 사람들은 틀린 문제 다시 풀어서 올리세요. 다음 중 방정식인 것은 0표, 항등식인 것은 별표하시오. 자, 항등식은 구별하는 방법이 좌변과 우변의 식이 같고, 방정식은 좌변과 우변의 식이 같아질 수가 없다고 했지.
안에 무서워.
이걸 딱 먼저 기억해야 돼. 자, 1번에 보면은
네네.
3x equal 8. 좌변 우변이 같아질 수가 없지. 이건 방정식이지. 지금 방정식인 것은 0표, 항등식인 것은 별표하라고 했지. 얘는 방정식이니까 0표 해야지. 2번 x 플러스 5 equal 5 플러스 x. 자, 좌변 우변 식이 같지? 이거는 항등식이야.
그리고
왜냐하면 1, 1 넣으면 6 이퀄 6으로서 같고, x에 똑같은 숫자 넣으면 2, 2 넣으면 같고, 3, 3 넣어도 양변의 식이 같기 때문에 x에 똑같은 숫자를 넣으면 언제나 같다라는 거지.
하기 전에 아까 있는데 거기가 어디 내 입구에
그러나 방정식은 양변의 식이 다르니까
목요일에 가가지고
등호를 성립시키는 x값도 있고 성립시키지 못하는 x값도 있다라는 거지.
네이버에
성립시키는 x값을 해라고 하는 거야.
한 번 더
방정식이든 항등식이든. 그러니까 항등식은 모든 수를 집어넣어도 다 똑같은 값이 들어가야지.
깡
1, 2, 3, 4, 5, 1.1, 1.12 똑같은 값이요. 자, 그럼 어떠한 수에 대해서도 얘는 항상 성립하기 때문에 항등식은 해가 모든 수인 거지. 항등식은 그래서 해가 모든 수고,
우리도 깔아가지고 응.
모든 수고, 방정식은 해가 몇 개만 있는 거지.
그래서 저녁은 몇 체크하고 사인해
몇몇 개만 있는 거지. 자, 그 다음에 3번 봅시다. X 플러스 6x는 7x.
다음에
이거 계산하면 7x지.
마당에
1 플러스 6, 7x지. 7x equal 7x. 식이 같으니까, 양변의 식이 같으니까 항등식이지. 4번 4배의 가로 x 플러스 2 equal 12.
그리고 때대로 정리도 이런 주말에 좀 쳤다 그거는 해야 되겠다.
자, 전개해보면 4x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하고 4, 2, 8 우리 많이 했지?
어, 그렇구나.
12. 자, 좌변에는 4x가 있는데 우변에는 4x가 없지. 이건 식이 같아질 수가 없지. 얘는 방정식이지.
그때 뭐 통원 딱 올해 안 하고
그래서 0 표해야지. 아시겠죠? 그 다음에 넘겨서 자, 3번 보겠습니다. 또 똑같은 문제가 나오죠? 다음 중 방정식인 것은 0표, 항등식인 것은 별표하시오.
어쨌든 잘하시고
자, 큰 3번에 1번 보면 x 플러스 x는 2x. 이거 계산하면 2x지. 그러니까 2x equal 2x 같으니까 항등식이지.
지금 뭐 민이는 와상이랑 비대면 수업이고 뭐 미술로 대학 보내고 갈 생각에서 미술학원 하려고 하는
별표. 자, 2번 2x 플러스 1은 1. 좌변 우변식이 다르지. 그러니까 방정식이지. 3번
왜
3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equal 2x 마이너스 1. 자, 이거 계산해봐.
보다가
3x 마이너스 x 2x지.
코로나 접대에서 마이크 가져다가
자, 2x 마이너스 1, 2x 마이너스 1 항등식이지. 그래서 별표. 좌변 우변식이 같으면 항등식이야. 자, 다르면 방정식이야. 자, 4번 2배의 x 마이너스 3 equal 6x 마이너스 6.
네네.
전개하면 2x 마이너스 2, 3은 6 equal 6x 마이너스 6.
네, 그 애미 아빠 어머님이
같아질 수가 없지. 양변식이 다르지. 이건 방정식이야.
언니
자, 그 다음에 4번 문제 봅시다.
그 연락이 또 안 되는지 그래서 내일 엄마랑 이야기했는데
자, 좌변과 우변의 식이 같으면 항등식, 좌변과 우변의 식이 다르면 방정식이라고 했어.
해가지고 했더니 그 코로나 갔어. 어머니 알아서 갔나 봐요.
자, 4번 문제도 방정식인 것은 0표, 항등식인 것은 별표라고 했지. 자, 1번 봅시다. 4번에 1번.
네.
2x 플러스 1은 5보다 작다.
네네.
등호가 없죠. 자, 뭐라 했죠? 항등식이든 방정식이든 이 둘 다 등식이야, 등식.
토요일이 아니고.
그러니까 등호가 없지. 이건 등식이 아니지. 그러니까 이건 항등식이 될 수도 없고 방정식이 될 수도 없는 거야. 잠깐. 4번 문제는 방정식인 것은 0표, 항등식인 것은 별표, 방정식도 아니고 항등식도 아닌 것은 X표라고 했어.
선생님이구나.
그럼 얘는 X표지. 자, 2번.
아, 네.
자, 마이너스 다시 항등식이나 방정식은 등식이야.
80인데.
그래서 등호가 있어야 돼. 그 다음에 3 이퀄 3 같은 것은 그냥 등식이지. 항등식도 아니고 방정식도 아닌 등식이야.
아무거나
이해가지? 그래서 항등식이나 방정식이 되려면 등식이기 때문에 등호가 있어야 하고 미지수가 있어야 돼. 이해가지? 등호가 있고 미지수가 있으면 항등식이 되든지 방정식이 되는데, 등호가 있고 미지수가 있으면서 좌변 우변식이 같으면 항등식이고 좌변 우변식이 다르면 방정식이라는 거지. 쉽지? 자, 2번 봅시다. 마이너스 3x 플러스 1 equal 2x 마이너스 4. 자, 이 식이 같아질 수가 없죠. 식이 같을 수가 없지. 안 돼. 자, 그래서 이거는 방정식이야. 3번. 딱 보면 알 수 있지. 정리했을 때 식이 같아지면 같아지는 것인데, 정리를 해도 같아지지가 않았지. 금방 그 식은. 5x 플러스 1. 얼핏 보면 같은 것 같지만 전개를 해보면 5x, 좌변은 5x 이렇게 곱하면 플러스 5야. 좌변과 우변이 식이 다르지. 그러니까 이거는 방정식이야. 자, 4번. 3배의 x 플러스 1 equal 3x 플러스 3. 또 전개해볼까? 이렇게 곱하면 3x, 이렇게 곱하면 플러스 3. 그리고 좌변이 3x 플러스 3이고 우변도 3x 플러스 3으로서 좌변 우변식이 같으니까 항등식이고 별표해야 되겠지. 이해가지? 자, 5번 문제 풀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이야기하면, 자, 등식은 크게 항등식과 방정식으로 구분할 수 있어. 굳이 이야기한다면 항등식도 아니고 방정식도 아닌 등식도 있지. 뭐 이렇게 2 이퀄 2 미지수가 없는 거, 이런 거 2 이퀄 3, 참인 등식, 거짓인 등식, 둘 다 등식이야. 자, 항등식이나 방정식이 되려면 미지수 x, 미지수가 있고 등호가 있어야 돼. 미지수가 있고 등호가 있어야 돼. 그 다음에 항등식은 이 상태에서 좌변 우변이 같아야 하고, 방정식은 이 상태에서 좌변 우변이 달라야 한다는 사실. 알겠지요? 꼭 기억합시다. 자, 그 다음 5번 문제. 다음 중 항등식인 것은 똑같은 문제죠. 1번 3x 플러스 4. 얘는 뭘까? 등호가 없어. 일단 등식 중에서 항등식과 방정식이 있는 거야. 그지? 일단 등식 중에서 크게 항등식과 방정식이 있는 거야. 물론 여기 하나 더 있지. 항등식도 아니고 방정식도 아닌 등식이 있는데 그건 뭐 뻔한 거니까 주로 제일 중요한 게 이 두 가지거든. 이 두 가지를 잘 구분할 줄 알아야 되거든. 그럼 일단 등호가 있어야 되겠지. 등호가 등식이기 때문에. 얘는 등호가 없어. 등식이 아니야. 그러니까 얘는 항등식이 될 수가 없는 거지. 굳이 말하면 x에 대한 1차식. 한글로 적어야지. 1차식. 1차식은 1차 다항식의 줄임말이지. 자, 2번. 5x 플러스 15는 2x 플러스 45. 자, 일단 x에 대한 이 식이 다르지. 상수항도 다르고 같아질 수가 없다라는 거지. 얘는 방정식이야, 방정식. 그래서 이건 항등식이 아니다. 항등식은 자, 등호가 있고 미지수, 항등식이든 방정식이든 등호가 있고 누누이 이야기하지만 미지수가 있어야 돼. 이 상태에서 항등식은 좌변 우변이 같아야 한다는 거. 방정식은 좌변 우변이 다르다는 것. 아시겠죠? 3번 봅시다. 3번은 등식이 아니야. 부등호로 연결되어 있지. 그래서 이건 될 수가 없어. 이건 부등식이죠.
자, 4번. 자, 2x 플러스 4는 2x 마이너스 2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이것도 x항은 같지만 상수항이 달라서 좌변 우변식이 다르죠. 이거는 항등식이 아닙니다. 방정식이지. 그럼 답은 5번이겠네. 자, 5번 봅시다.